여호수아 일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오직 마음을 강하게 먹고 큰 용기를 내어라. 내 종 모세가 네게 준 율법을 다 지켜라. 그것에서 돌이켜 좌우로 치우치지 마라. 그러면 네가 어디를 가든지 잘 될 것이다. 이 율법책이 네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그것을 밤낮으로 묵상해 그 안에 기록된 모든 것을 지켜 행하여라. 그러면 네 길이 번창하고 성공하게 될 것이다. 아멘.
우리들은 인생의 모든 부분에서 성공하기를 원합니다. 성공의 사전의 의미는 목적하는 바를 이룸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모든 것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우리들은 최선을 다하여 열심히 우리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정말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을 돌아볼 때 나는 내 삶의 성공을 이루셨습니까? 참 많은 고민을 하게 하는 질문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성공은 조금 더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우리들은 세상적인 성공과 하나님 안에서의 성공을 구분합니다. 세상적인 성공이란 세상 모든 사람들이 성공의 기준으로 세우고 있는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이룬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것 먹고 좋은 집에서 살고 좋은 옷을 입고 좋은 것들을 누리며 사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 안에서의 성공이 무엇인지를 나에게 묻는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답을 하시겠습니까? 분명히 세상적인 성공과 하나님 안에서의 성공이 다른 것을 알겠는데 막상 답을 하려고 하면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 안에서의 성공이 무엇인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먼저 팔 절 말씀의 후반부에 보면 그러면 너의 길이 번창하고 성공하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 안에서의 성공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분명히 하나님 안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우리들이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인데, 먼저는 율법책, 곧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을 진리로 이 세상에서 진정한 옳고 그름의 기준을 깨닫게 하시는 말씀이며, 동시에 하나님만이 우리 삶의 모든 죽음의 문제를 영원한 생명으로 다시 살리시고 회복시키시는 구원자이심을 깨닫게 하십니다. 이 진리를 잊지 말고 기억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입에서 떠나지 않도록 우리들은 결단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길이 번창하고 성공하게 될 것입니다.
당연하지 않습니까? 옳고 그름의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의 구원이 실제이고 진리임을 깨달은 사람의 삶이 실수가 없이 바라는 모든 일들을 이루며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성공하지 않을 수 없는 삶이죠. 또 칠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율법을 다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한다는 말씀이죠. 이것은 명령에 복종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옳은 것과 틀린 것에 분명한 기준을 말씀해 주셨다면 우리는 그 기준에 순종하여 선택해야 할 것은 이유를 불문하고 끝까지 붙들고 선택하고, 반대로 포기하고 버려야 할 것은 마찬가지로 이유를 불문하고 과감하게 버리고 포기해야 합니다. 이것이 율법을 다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유를 불문하고 선택하고 포기한 것이 있다면 그것에서 돌이켜 좌우로 치우치지 말아야 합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결단을 했다면 우리들은 돌아보지 말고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잘 될 것이라고 하나님은 약속해 주십니다. 하나님 안에서의 세 가지 기준을 기억하십니까? 가장 먼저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을 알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말씀이 내 입에서 떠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웰컴 예배를 결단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깨달은 말씀을 기준으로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선택해야 할 것은 선택하고 버려야 할 것은 과감하게 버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선택하고 버린 것에 대해서 후회하거나 돌이켜 치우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길이 번창하고 성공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은 쉬운데 막상 우리의 삶에 적용을 하려고 하면 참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용기를 주시는데 아까 칠 절 말씀을 보면 오직 마음을 강하게 먹고 큰 용기를 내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큰 용기를 내어야 합니다. 그냥 하다 보면 되겠지 하는 그런 마음으로는 절대로 성공을 이룰 수 없습니다. 그냥 할 수 없으니 오직 마음을 강하게 먹어야 하고 큰 용기를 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 안에서 성공을 이룰 수 있어요. 하나님 안에서의 성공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세상적인 성공은 좋은 것을 먹고 마실 수 있어야 성공한 것이라고 말하겠지만 하나님 안에서의 성공은 좋은 것을 먹고 마시든지 좋은 집과 좋은 옷을 가졌든지 또 좋지 않은 것, 세상의 기준으로 좋지 않은 집과 옷을 입었든지 그것과 상관없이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있다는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 안에서의 성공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성공을 원하십니까? 하나님 안에서의 성공에는 자유함이 있어요.
삶의 모든 것에 유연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저 여러분들의 삶이 이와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의 깊은 성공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깨닫고 선택하고 포기한 모든 것들을 우리가 돌이켜 치우치지 않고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놀라운 믿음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 안에서의 참된 자유함을 마음껏 누리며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동그란 눈으로 엄마를 보고 있는 아이와 입을 맞추고 상자를 덮고 강가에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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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그가 널 구원하시리. 그가 널 이끄시리라. 그가 널 사용하시리. 그가 너를 인도하시리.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어떤 맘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